안녕하세요.
창아 어제도 알바했냐?
네.
알바 좀 받았어?
아니, 안 받아.
아이씨. 왜 그래, 너 또 거짓말하고.
술, 술 먹기
너 일 받는 거 아니야, 만 원. 아, 치킨 얘기해.
아니요, 잘 받아.
어? 어제 받았어, 안 받았어?
일요일 날 받기로 했어. 이번, 이번 주 일요일 날 받기로 했어.
어? 아, 일요일에 받기로 했어? 그 전에 받은 건 어떻게 썼어? 다 썼어?
그거 조금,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아갖고 일요일 날 받기로. 안 남았으면 받았을 텐데.
아, 거짓말하지 마. 받았잖아.
안 받았어요, 형. 삼만 원 있어요, 삼만 원.
야, 한 게임 하자, 그래.
네?
한 게임 하자. 어? 짜. 한 게임 하시죠.
바풀이 좀 하게.
<laughs>
그래도 바풀이 무조건 바풀이야.
오!
가운데 놔줘야지. 가운데 볼 건드리지 마.
예.
이렇게 형님 이렇게 내려가게 짜야지.
나? 아, 난 좀 쳐줘.
네?
네.
그러니까 아니 쳤다가 여기 아니 지금 여기 말고 여기 나와서 치자고요.
형 나타줘.
공 던져주세요 형님. 네? 네, 저기 들어가서 저기. 아 그래요?
찜했으네.
네.
예. 어디? 왜? 아, 들어와요, 얼른. 들어와요.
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별로 없고 가운데
네.
몇 개 있는데 그거 가운데 저거
마치 아웃이어서 안 뛴 것 같잖아.
재미.
아,
힘드네.
아니, 제가 가져올게요.
아, 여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됐어요. 아니, 아니 드셔도 돼요.
아 이건 난통.
아, 그럼 다시 해야 되겠는데? 일자 없어. 어디? 문철이랑? 문철이 묻었어? 짰어? 어, 다 짰대. 여기 이것밖에 없어. 남녀로 할까? 가운데로 할게요. 좀 쉬었다 하자고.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천천히 하고 가야지. 토요일 이제 열심히 하려면.
왜 보고 있어? 나 지금 게임 뛰고 있는 거야.
모임이 꼭 둘째 주 토요일, 일요일 있어가지고.
우리 체육관도 이번 주는 논다는데?
어, 그런다며. 저기로 간, 저기 간다며 토요일 날, 저기, 모임. 모임 클럽이 하지, 하라고 했다며. 많이 오라고 했다며.
집에서 노는 게 나아.
그래서,
장사할 정신 하나도 없어.
그래요. <laughs> 장사할 수, 장사할 수 없는 사람 뭐하지?
전통장사하고
왜?
정신이 하나도 없다. 이 선도 그냥 열두 개가 더 돼.
아, 그래?
어떤 게 선인지를 모르겠어.
아, 우리는 한 열, 한 열댓 명 모이는데, 두 개 반 코트. 개인 거. 개인이 그렇게 체육관 져놓고, 건물, 공장 져놓고 체육관을 만드는 거야. 그거 괜찮더라고?
저기도 그거 그 방주에도 안 해놨어요. 두 개.
아, 그렇게 해놔.
사설로.
아, 사설 내는 거야? 어, 거기는 그 회사야.
그 김성복 씨가 명절 때 오라 해서 갔더니 이렇게 두 코트로 해놨더라고.
응, 음, 그렇게.
위에 삼 층에다가 이 층, 이 층, 삼 층에다가.
아, 참, 어, 그렇게 해놔.
그렇게 하고 시간에, 시간에 삼만 원인가?
응, 그래? 시간에 삼만 원? 우리는, 우리는 공짜야.
아수라만 살아 이거지. 아수라만 살아 이거. 이렇게 사설로 만들어 놨.
우리는 거기 공장, 공장이거든. 그러니까 그 친구는 다 우리 회원이야.
거기도 밑에는 뭐 편의점 뭐 뭐 해놓고 위에다가 맨 위에다가 두 코트를 딱 해놨어.
어.